없다 이제.
이 고프로도 먹을래? 그거 달, 달래.
저쪽에 한 마리. 엄마야, 바람이 왜 이래 너. 아이고, 바람 냄새 많이 난다.
키가 도대체 한 이 미터 되나? 에스비에스 런닝맨 촬영 후 더 유명해진 파타야 플로팅 마켓은 태국의 전통시장을 본떠서 삼만여 평의 토지에 인공호수부터 하나하나 만들어진 관광명소로 태국의 북부, 동부, 중부, 남부를 상징하는 네 개의 나누어진 구역에 약 백여 채의 구수한 가옥이 모여 있으며 현지 요리를 맛볼 수 있는 음식점과 수공예품, 기념품, 숍 등이 입점해 있고 식사와 쇼핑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한번 여기 세 시 사십 분.
저기가 세 시 사십 분. Welcome to Pattaya Floating Market. 입구로 들어가면 태국의 역사와 국왕들의 업적을 조각품과 사진으로 파노라마처럼 전시해 놓았는데 특히 짜그리 왕조 라마 구 세 부미폰 국왕의 업적이 눈에 많이 띄입니다. 이 사람이 칠십 년 동안 통치했대. 라마 구 세가 팔십팔 세에 돌아가셨는데 열여덟 살 때부터 십칠 세부터 왕이 돼가지고 그래 오래 살으셨습니다.
시간 맞춰서 어, 다시 돌아와야겠다. 그 다리 다시 건너오셔서 이쪽으로 나오시면 아까 사자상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 다리 위치만 생각하시면서 구경하시고 오세요.
네.
쭉 구경하시고 세 시 사십 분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สวัสดีค่ะ 그대 가름에도 하루가 그대 보고 싶어 눈 감아요. 자꾸만
이것도 찍으면은 돈, 돈 줘야지. 돈, 돈, 돈 줘야 찍지. 아닌가? 이거, 이거 같이 찍으려면 돈 줘야 돼. 야, 여기가 전부 인공으로 호수 만들어가지고 그 위에다가 전부 다 이렇게 설치해 놓은 거 아니야?
플로팅 마켓은 이천팔 년에 삼억 오천 바트, 우리나라 돈으로 한 십사억 원에 들어 완공했는데 그 당시 한국인 회사와 공동으로 설계를 했다는군요.
오빠, 빨리빨리 날 따라와야지. 뭐 살 게 있으면 사지. 아, 어, 귀여워.
응, 귀여워, 귀여워.
바닥에 녹색 화살표는 무조건 출구, 적색은 안쪽으로 가는 길이랍니다.
똥냄새
냄새 나는 거, 냄새 나는 거.
야, 두리안.
나는 좋아해.
이게 다 이천 원이야?
하다가 이게 아프리카 노래 같은데.
야, 이 새우가 이게 삼백오십.
두리안 냄새가 난다. 두리안, 두리안 냄새가. 그 오징어 냄새. 어, 먹으면 달아. 근데 금방 사면 사천 원. 빵이다.
돌아가자. 이쪽은 다 먹는 데야.
정부 빨리 언니 뒤에 와보셔요.
어.
이 배경이 잘 안 나온다.
괜찮아.
저쪽으로 얼굴만. 마치타, 마치타, 맛있어요.
정갈.
메뚜기, 메뚜기. 좋아하잖아, 고모 이런 거. 고모 좋아하잖아, 이런 거 번데기.
아, 근데 이건 더 통통하다 진짜. 아, 이건 좀 통통하다.
야, 저 벌, 벌레.
One, one, one piece sixty 바트? 아, 요렇게, 요렇게 주스. 아, 그거, 그럼 싸다.
뭐가? 오징어 다리.
오징어 다리가 뭐 이렇게 비싸. 오, 사, 이십, 이천 원. 그, 이거 사천 원. 야, 여기도 오징어 비싸네. 이거는 백 바트, 사천 원. 이건 딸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롤.
Long live the king. 육백육십사, 이만 사천 원. 아이고야. 어.
개랑 염소랑 양이나 염소.
여, 여, 염소 먹이가 이십오 바트, 천 원. 저 살아있어. 속에 사람 들었지? 이 원래 우리가 이, 이런 배를 타고 우리 와야 되거든. 근데 지금 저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한대, 이렇게. 원래 이, 이거 타고 원래 floating market 하게끔 돼 있는데, 이거 너무 복잡하고 이렇다고.
재밌잖아.
타볼만 한데 차라리.
이거 차라리 이렇게 한번.
이게 원래 상품이 이거 타고 돌게끔 돼 있는데 얘가 이걸 빠뜨린 거예요. 그냥, 그냥 이쪽으로 돌아가요.
걸어가지 말고 이거 한번 타고 갔다 오는 게 나아.
그래.
여기 공연하는 데인가 봐. 개누오잠 tree house. We sell Korea Mart. 뭐 우리나라 거만 다 파네. 여기 소주가 얼마인가? 술은 안 파나?
짬뽕
호가폰데 이리로 못 가라. 아, 이리로 가면 안 돼? 이리로 가면 안 돼?
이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절로.
네, 여기는 민속 공연하는 곳이고 또 태국 복싱 무에타이 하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어딘 줄 몰라서 못 보고 지금 퇴장하려 합니다. 그 괜찮다.
아니야.
여, 여, 여기도 같이 지금 돈 달라 그래.
그러니까 내 말이.
그럼 트랜스젠더. 세 시 사십 분 시간 딱 맞춰서 사사장 있는데 지금 왔습니다. 태국에서 좋은 위장약 그러면은 개비스콘이래. 가이드가 그냥 자기 돈으로 샀어. 그냥, 그냥 준다. 파타야 수상시장에서 삼십여 분 거리에 있는 곳에 코끼리 트레킹을 하러 왔습니다. 자, 야자수 두 사람당 하나야?
이게 건강에 좋아.
힘이 너무 좋아. 나는 이쪽으로 간다.
다리 아프고 아프봐. 건강에 좋은 거 챙겨 먹게 생겼어.
건강에 좋은 거야?
이게 뭐 건강에 좋은 거야? 아이고.
희귀한 발견하여. 뭔지 아세요? 제가 이 나무를요 이렇게 상처를 내요.
쓰는가 보다.
이렇게 나무에다가 상처를 내면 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액을 뿜어냅니다.
이 고무나무도 아니고 뭐야?
응.
천연 고무 수액을. 근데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이 나무가 우리나라엔 없잖아요.
응, 하나 나온다. 진이 나오잖아, 봐라.
이게 일본 사람들이 얘를 껌 있잖아요, 껌. 껌을 꺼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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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고무라고 불리기 시작을 한 거예요. 얘가 바로 껌입니다. 근데 이게 왜 백 세 시대까지 살게 했냐면 바로 수술용 장갑.
아, 라텍스.
우리가 이게 발견되기 전에는 배 갈라서 수술을 못해요. 패혈증으로 죽으니까. 요거를 발견하고 요거 하나를 딱 끼고 손을 아무리 열 시간 스무 시간 해도 봉합만 잘하면 삽니다. 왜냐면 얘 특징은 박테리아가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살 수가 없어요. 우리가 껌 먹고 나서 붙여놓고 다음날 먹어도 탈이 안 나잖아요. 얘는 박테리아가 서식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걸로 수술용 장갑을 만들어요. 한번 맛 좀 보세요. 애기들이 먹는 껌. 여기에다 향을 넣으면 이제 껌이 되는 거죠.
이게
맛보시면 되게 달고요. 꽃향이 나요.
껌 베이스야, 껌 베이스. 삼촌, 나, 당신 나오고 가야지. 코끼리 타는 데도 사, 저, 저, 우산, 우산 있어, 우산.
어떻게 주는 막 내, 내인데 탁 달게 되는 거 아닐까?
통째로 줘야 되나 봐.
응. 저 우산도 다 있다, 야.
온다, 온다. 코 올라온다.
오, 빨리.
또 달래.
할머니가 조심해라.
또 달래, 또 달래, 또 달래.
얘만 많이 주나? 엄마 나 놀라. 에이.
잠깐만.
오, 오. 어머, 뭐 떨어진 건 안 먹는다, 야.
이것도 먹어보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너는 그만 먹어. 에, 떨어진 거 먹네.
야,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왜 이렇게 잘 먹니?
그러니까.
없다 이제.
이 고프로도 먹을래? 또 달, 달래.
저쪽에 한 마리. 엄마야, 바람이 왜 이래, 너.
아이고, 바람 냄새 많이 난다.
양치질 안 한 냄새.
음.
아이고, 예쁜 우산이다.
정국 이게
응, 알았어.
여보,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요건 맞다. 당신이 안 했어.
이거는 그냥 패스. 통과하는 차량.
계속 들이대.
이것도 통과요?
아,
쉣.
아, 이건 딱지도 안 했네. 아유, 우산 나 못 써. 네. 그때 와서 가, 동남아하고도 우리 다.
여, 여기서는 뭐 찍을 것도 없네. 이래가지고는.
그래.
나무 찍어줘야지.
옆으로 조금.
옆으로 조금.
어, 오케이.
<laughs>
코끼리 높아.
예. 이게 야. 꼭 잡아줘요, 꼭, 꼭.
왜, 뭐 잊어먹었어? 황금절벽사원은 태국 국민에게 절대적인 믿음과 사랑을 받는 전 라마구세 푸미폰 국왕의 즉위 오십 주년을 기념해서 국왕의 만수무강을 기원하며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높이 백구 미터, 폭 칠십 미터가 되는 거대한 황금 불상을 그리기 위해 컴퓨터로 디자인을 한 후 레이저를 이용해 절벽면에 불상을 그렸다고 합니다. 불상에 들어간 금도 자그마치 오 톤에 달하며 금값만 우리나라 돈으로 육십억 원이나 된답니다.
마지막, 마지막 포즈.
짠!
맞춰보세요, 하나로. 아.
저녁 식사는 우리 숙소 아카라 호텔 근처 삼십 불 업그레이드된 seafood점에 왔습니다.
저 앞에 코끼리 이만한 거. 우와.
아, 이거 술 있네. 삼백오십오 잖아. 응? 뭐로? 어디 가져가 보자. 김, 치킨, 윗, 윗. 응? 뭐가 뭔지가 몰라서 저 밖에 나가서 굽는 것부터 먹어야 되는데, 어? 피자도 있네, 피자. 결국 소주 네 병을 오만 원 주고 잘 먹고 알카자 쇼 보러 갑니다. 지금 식당 앞으로 버스가 오기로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카자 쇼 보러 가기 전에 파타야 야시장에서 구경도 하고 가이드가 사주는 주스랑 과일도 먹기로 합니다. Fish, 닥터 피시. 에이, 여와서 먹었으면 오히려 더 나을 뻔했네. 어? 그러면 칭따오 같은 거 값도 싸고 소주도 백팔십 바트면 되고.
우리 뭐 없는 분 여기에다 시키면 돼요. 빨리 오세요. 없는 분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나는 여기 와가지고 아가 안에 사람 여자가 들어가는데 아무렇다 그저 모른다.
If I could turn back the clock and make sure the light feel in the dark, I spend every hour.
요거는 좀 주세요. 우리 오늘 남편 오늘 저식을 안 먹었어요. 언니 저 앉았어.
하얀 것만 이렇게 이빨로 골라서 드세요. 버리세요. 한두 개만.
아, 여기가 알카자 어? 극장이야. 어, 써있네. 응. 알카자르.
아, 여기 보면 끝나면은 저쪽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럼 저기 같이 무용수들이 같이 사진 찍는 거거든요. 사진 찍으시고 만나는 장소는 저기 파란색 콘텐츠 보이시죠? 거기서 만날 거예요. 공연 끝나면은 저기로 오시면 돼요.
알카자르. 알카자르는 화려한 의상을 갖춰 입은 트랜스젠더 공연자와 최첨단 조명이 어우러진 무용 공연을 선보이는 극장입니다.
비백이십육 오른쪽
우리는 이십 불 더 주고 브이아이피석 업그레이드해서 와서 맨 앞줄로 갑니다. 비이십육.
이십육. 몇 번이요?
이십육. 이거, 이거 앉으면 되겠지.
트랜스젠더는 성별 정체성이 태어날 당시 일 차 성징에 따라 판별받았던 육체적 성별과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칭한답니다. 키가 도대체 한 이 미터 되나? 네, 이들은 수술과 호르몬제 투여 등을 통해서 신체적으로도 스스로가 지향하는 성과 유사한 모습이 되게 바꾸는 경우도 많지만 수술을 했든 안 했든 자기 스스로가 느끼는 성 정체성을 더 중요시한답니다. 참고로 성전환 수술 비용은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가량 한다네요. 야, 키가 한 이 미터는 되겠다, 여자애가.
칠십 넘는다 그랬어.
어?
칠십 넘고 키를 이만큼
아, 그래. 여기 환전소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오 편에서는 여행 마지막 날 방콕 차오프라야 강 위에서 디너 크루즈를 타고 라이브 음악 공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Solo es una, disfruta el momento, que el tiempo se acaba y para atrás no viene. Fumando y jodiendo, sigo vacilando de party todos los días.